네, 두 번째 예언. 어, 참 가슴 아프고 또 무섭고 소름 돋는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지금 벌써 대장동 이재명 후보와 관련된 세 분이 석연치 않은 이유들로 우리 곁을 떠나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할 예언은 특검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사람이 죽을지 모른다.
음. 네.
그래서 빨리 이재명 후보가 특검을 전격적으로 수용하고 진실을 밝히기로 결단하는 것만이 더 이상의 애꿎은 피해를 막을 수 있는 길이다라는 간절한 호소를 이재명 후보와 국민 여러분께 드리고 싶고요.
음. 음. 네.
오늘 제가 아침에 선대본회의 모두 발언에서 오징어 게임의 명대사를 인용했습니다.
음.
이 골든글로브 조연상 수상한 오영수 배우의 명대사.
음.
제발 그만해. 나 무서워. 이러다 다 죽어.
음.
돌려드리고 싶습니다. 제발 특검해. 국민들 무서워. 이러다 다 죽어.
음.
어제 오늘 부쩍 무섭다는 말을 하는, 소름 돋는다는 말을 하는 분들이 온라인상에 넘쳐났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저도 뭐 청년의 한 사람, 또 이제 막 정치권에 발을 들인 방송인의 한 사람으로서 누구보다 최전선에서 이재명 후보의 각 갖은 의혹들을 비판해 왔는데요. 아들 이야기도 제가 줄기차게 이 케이비에스 같은 데 나가서도 뜬금없이 일부러 이동호 성매매 의혹 이야기도 꺼냈고 막 별의별 공격을 다 했거든요.
음.
다 사실이니까, 팩트니까요. 그런데 제 주변에서 저희 가족들이 이제 저를 걱정하기 시작합니다. 살살해야 되는 거 아니냐? 발언 수위 조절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다 혹시. 근데 이게 과장이 아니라 그런 불안감과 공포감을 느끼는 분들이 주변에 엄청 많고 온라인에도 엄청 많아요.
음.
저는 이제 전국 조직을 추스리니까 방송하거나 중앙선대위 선대본 실무 안 볼 때는 전국을 다니면서 청년들 만나고 청년 조직 이제 추스르다 보면 지방에 있는 숙소에서 혼자 잘 일이 되게 많거든요. 이제 좀 무서워질 것 같아요. 지방에 있는 숙소에서 혼자 자기가.
음, 그러네. 지금 세 분이 돌아가셨는데 두 번째, 세 번째, 예, 두 번째, 세 번째가 모텔에서 사망한 채 발견된 거죠.
그리고 특히 특히 이 마지막 이병철 씨 같은 경우는 지금 일 차 부검 결과 뭐 이 심장병 질환에 의한 대동맥 뭐 파열, 뭐 고혈압 이런 거라고 나오는데 이 언론 보도를 보게 되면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갑자기 수건을 입에 물고 있었다던가 이런 굉장히 석연찮은 정황들이 언론 보도를 통해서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어떻게 하죠? 어. 음. 음. 음.
그리고 이분이 지난달에 나는 절대 자살하지 않을 거다라고 말씀하셨던 기록도 보이고 굉장히 평소에 건강하고 풍채도 좋고 뭐 이 식사하시고 이런 인증샷도 나오면서 전혀 이 건강에 큰 문제가 없어 보이는 분 같았었는데 공통점은 이겁니다.
음. 음.
큰 틀에서 봤을 때 전부 다 대장동과 관련된 의혹을 밝힐 수 있는 핵심 키포인트 사람들이라는 거죠.
네.
유한기 전 본부장, 이 황무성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장을 쫓아낸 장본인입니다. 그리고 김문기 전 처장, 실무 책임자로서 대장동 사업의 초과이익 환수 조항 삭제를 실무하는 데 책임졌습니다. 물론 지시는 윗선으로부터 왔겠죠. 그리고 이 이병철 씨 변호사비 대납 폭로와, 폭로가 대장동과 무슨 상관이냐고요?
음.
결국 이재명 후보의 정치 생명을 절벽 끝에서 건져준 변호사비 이 대납, 만약 이분의 주장대로 녹취록에 담겨 있는 것처럼 수십억 원대의 대가가 추가로 지불됐다면 그 돈은 어디서 나왔겠느냐? 바로 김만배가 따로 챙긴 주머니에서 나왔을 것이다 라고 보는 정황 등이 있기 때문에 결국 이 변호사비 대납도 대장동 게이트의 부당한 수익과 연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전혀 다른 사건의 희생자가 나온 것이 아니라 대장동 게이트에서 진실을 밝혀줄 수 있는 사람들이 다 아, 목숨을 잃고 있다. 정말 무섭다. 그래서 국민의힘에서는 의문사 진상규명위원회를 만들기로 했는데요.
네.
더 이상의 의문사가 발생하지 않도록 뭐 상설 특검이니 특검 추천권이니 이런 이 추잡스러운 짓 민주당 그만하고 전격적인 조건 없는, 국민의힘은 뭐 곽상도 전 의원, 오십억 클럽, 부산저축은행 다 받기로 했습니다.
네.
다 받기로 했으니 전격적인 특검 수용을 해서 사람이 더 죽는 걸 이재명 후보가 막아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 예언을 하게 됐습니다.
네. 진짜 소름 끼치는 게 어, 이병철 씨가 어저께 돌아가신 게 발견됐잖아요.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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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십일 일인가요? 일월 십일일? 음. 십, 음.
네, 일월 십이일. 네.
그렇죠. 십이일 날 발견됐고 아마 이제 돌아가신 거는 그러면 일월 십일일 정도, 일월 십일일 요때로 추정이 되는데 이분이 십이월 십일 날 페이스북에 어, 나는 아들, 딸 결혼한 걸 볼 때까지는 절대 자살할 일이 없다. 이렇게 글을 올렸어요. 근데 그 십이월 십일이 언제냐면 그 성남도시개발공사 유한기 본부장이 사망한 채로 발견된 그날이에요.
음.
그날 그 뉴스를 보고 본인이 아, 내가 나는 자살할 일이 없다라는 걸 사람들한테 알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날 난 자살하지 않겠다라고 예, 저 공개 포스팅을 합니다. 그리고 어, 그 다음 십일 일 뒤에 그때 이제 또 김문기 처장이 성남구 도시개발공사의 김문기 처장이 또 사망한 채로 발견이 되죠. 어, 근데 그때 그날, 그날 이 이병철 대표가 페이스북에 또 포스팅을 합니다. 어, 이렇게 하죠. 찐만 묻, 이게 찐만 묻으면 다 죽는구나.
네.
아, 이렇게 그 성, 김문기 처장이 사망했다라는 기사를 어, 같이 첨부하면서, 그래서 찌시라는 게 이제 그 이재명 후보를 가리키는 은어잖아요. 음, 인터넷상에서.
네.
그래서 찐만 묻으면, 묻으면이 뭔지 잘 모르겠는데 묻으면.
묻는다, 묻으면. 그러니까 뭔가 연관이 된다는 뜻이죠.
아, 그렇게 표현을 하나요?
네, 네.
찐, 찐하고 관련만 되면 다 죽는구나 이런 뜻이겠네요. 이런 페이스북 포스팅을, 페이스북 포스팅을 십이월 이십일일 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뒤로도 보니까 어, 저도 이분 포-, 페이스북 들어서 쭉 봤더니 굉장히 활발하게 페이스북 포스팅, 포스팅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몸이 아프고, 어, 죽을 지경으로 이렇게 몸이 건강 상태가 안 좋다 그러면 그렇게 열심히 그 페이스북 글을 쓰기가 어렵겠죠. 그런데 그렇게 활발하게 글을 쓰던 사람이 갑자기 이렇게 죽음으로 나타났습니다. 유족들의 주장을 봐도 어, 건강상의 문제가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이것은 심장 대동맥 파열이다라고 지금 부검 결과가 나온 것 같은데요. 어, 좀 더, 좀 더 사인을 명확하게 규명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건강 문제는 좀 다른 얘기도 있지 않나요? 그 돌아가실 때쯤 해서.
네.
그리고 이제 그 숙소에 장기 투숙을 하셨죠. 예.
그런가요?
거기가 뭐, 네, 일종의 거기서 레지던스처럼 이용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사인도 사인인데 뭐 사인이 어떻게 나든 추가적으로 조사를 해봐야 될 것은 뭐 사망의 직접적 원인은 없더라도 어떤 억압을 받았느냐 이런 것들을 필히 조사를 해야 되겠죠.
음. 음. 음.
요새 뭐 공수처에서 통신조회에서 난리인데 이 경우야말로 통신조회를 해야 되는 거죠.
음.
어떤 사람에게 전화를 받았는지 예, 이런 부분들이나 그리고 가능하면 씨씨티비도 조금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음. 음.
지금 굉장히 중요한 말씀 해주셨는데, 네.
네. 그러니까 그, 그 씨씨티비로 뭐 가-, 가가지고 직접 뭘 하지 않았더라도 혹시 감시를 당했다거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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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혹은 위협적인 메시지를 전달받았다거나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뭐 누구도 반대할 명분 없는 예, 그 진상규명을 위해서 반드시 해야 될 일이라고 봅니다.
음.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인 게 이미 관련해서 일부 시민단체가 이재명 후보와 민주당을 고발했습니다.
음. 네.
왜냐하면 이 이병철 씨가 변호사비 대납 의혹 폭로를 한 직후부터 엄청난 외압과 압력을 받았다라는 거죠.
네. 음.
그러면 그 외압이 어떻게 보면 감당하기 힘든 스트레스와 부담이 되어서 또 이 사망에 영향을 끼쳤을지도 모르는 일인 것이고요. 그리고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그 측근들, 과거 수행비서였던 백모 씨가 이재명 후보의 형인 이재선 씨에게 말도 안 되는 쌍욕 문자를 지속적으로 보내고 욕하고 협박하고 한 것들, 이 장영하 변호사님 굿바이 이재명에도 담겨있지 않습니까? 그 주변에서 그런 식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압박을 가하고 위해와 협박을 가하는 전례들이 이미 똑똑히 드러나 있기 때문에 그와 비슷한 형태의 어떤 압박이나 위해가 있지는 않았는가에 대해서도 철저한 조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예, 유족들이 그 고 이병철 대표의 핸드폰을 반드시 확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어, 만약에 누가 어떤 세력에 의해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라고 하면 그 세력은 반드시 휴대폰을 확보하려고 그러지 않겠어요?
음.
그래서 이 휴대폰을 유족들이 확보하는 것, 저는 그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봅니다. 예.
그래서 꼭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네요.